안녕하세요. 숨쉬는고래 부진입니다. 지금 기분 어떠세요? 그냥 우리 일상을 살면서 하는 그런 형식적인 어, 괜찮아요, 좋아요 이런 대답 넘어서 진짜 기분 어떠세요? 살펴보세요. 내가 지금 행복한가? 내가 요즘에 어떤 생각하고 걱정하느라 마음 쓰진 않았나? 내가 요즘에 누군가에게 잘 하고 있다고 인정받고 확인받고 싶어서 조금 조바심 일었나? 아님 자존감 떨어지진 않았나? 다른 사람들은 다 짝이 있는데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우울하고 외롭진 않았나? 내가 며칠 전에 했던 말이나 행동 아니면 몇 년 전에 했던 말이나 행동 계속 생각하면서 후회하고 자책하진 않았나? 그냥 마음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지금 내가 정말 어떻지? 여러분 정말 어때요? 내가 나한테 이렇게 호기심 가지면서 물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명상하기 전에는 한 번도 저에게 물어본 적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라는 사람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저는 계속해서 나를 다그쳤던 것 같아요. 제가 조금만 힘들다고 하면 그럼 안 되지. 지금 이걸로 힘들면 안 되지. 요즘 사람들 다 힘들게 사는데 너도 지금 힘들다고 주저앉으면 안 돼. 당장 툭툭 털고 일어나서 더 열심히 살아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그리고 조금이라도 어떤 성취에 만족감 느낄 때면 아니 아니 여기서 만족하지 마. 만족했다가 너 여기서 퇴보하면 어떡하니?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 기쁜 거 잠시 내려놓고 더 열심히 하자. 이렇게 내가 나를 자꾸만 다그치기도 하고 또 내가 힘들다고 이야기할 때마다 그런 말 못하게 했었고요. 그리고 내가 기뻐할 때는 그 기쁨은 잠시였을 거고 또 만족하는 내가 퇴보할까 두려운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과정들 속에서 저는 저와 자꾸만 멀어졌던 것 같아요.
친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떤 친구가 나한테 와서 어, 부진아 나 너무 힘들어 라고 했을 때 야, 힘들다고 하지 마. 힘들다고 하면 너 퇴보할 수 있어. 다른 사람들 누구는 안 힘든 줄 아니? 우리 다 힘들어. 그러니까 너도 더 열심히 살아. 힘들다고 하지 말고. 그렇게 몇십 년을 친구가 이야기한다고 하면 상대방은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질 거예요. 저라는 사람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저는 평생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제가 저랑 정말 멀어졌던 것 같아요. 저한테 명상을 한다는 건 그래서 호흡을 우리가 잘 하는 거, 이 순간에 온전히 있는 거, 그래서 평온함 되찾는 거, 그 모든 거 정말 좋은데 저한테 궁극적인 명상이라는 건 그렇게 멀어졌던 나와 내 자신이 점점 더 가까워지는 작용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명상을 한다는 게 그런 과정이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형식적인 틀을 넘어서 나 지금 잘 지내고 있나? 라고 물어봐주는 따뜻한 과정이요. 숨을 쉬면서 요즘 내가 편안한가 느껴주는 과정이요. 그래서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마음이 어떻지? 요즘 내가 업무적으로 아니면 관계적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모든 일을 넘어서 나라는 한 사람이 삶을 어떻게 경험하며 살고 있지? 나를 궁금해해 주세요. 그냥 형식적으로 마찬가지 질문 던지는 것 넘어서 정말 진심으로 나를 궁금해해 주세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요. 내가 지금 행복한지요. 그리고 행복하지 않고 지금은 조금 우울하고 불안하고 또 질투심 올라올 때도 있고 또 힘든 시기라면 내가 나에게 기꺼이 물어봐 주세요. 그래서 내가 뭐가 필요한지, 내가 어떻게 나를 도울 수 있는지. 우리가 명상을 할 때 부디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어요. 선생님, 제가 명상하는데 왜 나는 집중이 안 되죠? 왜 나는 자꾸만 이렇게 불편한 감정 올라오죠? 하면서 나에게 명상이라는 것을 강요하기 쉽습니다. 우리 명상은 부디 힘 조금 더 빼고요. 알아요. 힘 빼는 게 어려운 거.
그리고 그냥 단순히 내가 나를 궁금해하는 그런 따뜻한 호기심에서부터 출발하시길 바래요. 내가 숨을 쉬고 있을 때에 명상하면서 마시는 숨, 내쉬는 숨 잘 쉬고 있나? 그 형식적인 맞고 틀림의 기준 넘어서 아, 내가 이렇게 숨 쉬고 있구나. 기분 좋다. 또 내쉬는 숨에도 아, 내가 기분 좋게 숨을 비워내고 있구나. 그렇게 내가 나를 궁금해하고 배려해 주세요. 내가 행복한지 아니면 내가 나의 관심을 필요로 하는지요. 빨리 알아내서 분석하겠다는 마음도 아니고요. 내가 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길 바라는 그 진심에서부터요. 우리 명상을 통해 만났습니다. 요가를 통해 만났어요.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꾸준히 수련하면서 내가 나에게 더 친절해지고 따뜻해지는 연습 같이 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사람은 내 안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주게 됩니다. 내가 나에게 친절해지고 내가 나를 배려해주는 사람이 된다면 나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친절함과 어떤 따뜻한 배려를 자연스럽게 베푸는 사람이 될 거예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명상이라는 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급진적인 변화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한 칠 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차근히 같이 해요. 틈날 때마다 물어봐 주시겠어요? 내가 지금 어떻지? 내가 행복한가? 내가 외로운가? 내가 불안한가? 그리고 그렇다면 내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도 스스로에게 물어봐 주세요. 멀어졌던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연습 함께 시작한 거 너무너무 행복한 일입니다. 우리 요가랑 명상 영상 통해서 자주 소통해요. 오늘도 내가 나랑 한 걸음씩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이셨길 바래요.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